일곱 살 아들 하나를 둔 엄마입니다. 결혼 이후 지금까지 아이가 크면 공부를 다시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내년에 공부를 대학원 가려고 하는데 아이가 마음에 걸립니다. 초등학교 입학하고 한창 중요한 시기에 제가 공부함으로써 아이에게 피해가 가지 않을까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하고 싶으면 하세요. 음. 뭐 인생살이 얼마 산다고 하고 싶으면 못 하겠어요? 뭐 술 먹고 담배 피우고 골프 치러 다니기도 하는데 뭐 공부하는 게 뭐 잘못됐겠어요. 그죠? 어제 제가 어떤 분을 만났어요. 부인이 지금 오십이 다 돼가는데 다시 공부한대요. 그래서 어, 남편 힘들겠다 이러니까 남편 하는 얘기, 그게 돈이 적게 제일 적게 듭니다. 이래. 아이고, 이 사십 대 후반에 가정주부가 남편 돈 좀 벌면 돈 많이 써야 안 써요? 골프 친다 뭐 한다 다니면서 돈 얼마나 많이 씁니까? 근데 학교 다니니까 그냥 한 학기 등록금 백오십만 원만 딱 주면 공부한다고 바빠가 딴 돈을 쓸 여기가 <laughs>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그게 뒷바라지 하기가 제일 쉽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난한 측면에서 보면 돈을 낭비하는 게 되고, 또 어떠면 딴 데 낭비하는데 또 비교해 보면 어때요? 돈이 제일 적게 드는 경우도 있고, 또 집에서 밥 해놓고 청소하고 애 오면 기다리고 도와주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엄마가 조금 소홀한 게 되고, 엄마가 뭐 맨날 어디 놀러나 댕기고 이런 거에 비하면 엄마가 앉아 공부하는 건 애한테 또 좋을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어떤 엄마를 기준으로 할 건지 제가 중심이 안 잡혀서 <laughs> 말씀 못 드리겠는데, 그냥 노는 엄마를 기준으로 삼아서 보면 착한 엄마예요. <laughs> 애하고 같이 공부도 하고, 애 학교 보내놓고 자기도 학교 가고, 그죠? 또 애 학교 돌아올 시간에 자기도 오고, 또 대학원 가는 거는 뭐 매일 다니는 게 아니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 가는 거니까 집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러면 돼요. 제가 늘 말할 때 최소한도 세 살 때까지는 직장을 다니라도 그만두고 직접 키워라. 어디 맡기더라도 세 살 넘어서 맡겨라. 그, 그 이유는 아까 다 설명했죠. 어.
엄마가 끝까지 키우면 제일 좋지만은 그래도 뭐 살다 보면 다 그렇게는 못해요. 그러나 세 살 때까지는 아기를 낳을 때는 그걸 각오를 해야 돼요. 그 이후에는 또 할머니가 키울 수도 있고 또 뭐 어디 맡길 수도 있고 뭐 그래요. 키우면 제일 좋지만은 최선책이 안 되면 차선책이라도 갈 수가 있다. 일곱 살 정도 되면 뭐 괜찮아요. 하고 싶으면 하세요. 그러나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했는 대신에 아이가 조금 부족한 건 생깁니다. 아시겠어요? 그거 당연하다고 봐야 안 되나? 그게 똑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그만큼 내가 내 재미를 봤으니까 나중에 아이 때문에 그만큼 뭐예요? 과보를 받는 게 뭐다? 인과 응보예요. 나중에 그만한 과보를 미리 알고 해야지. 그만한 과보가 올 때 어때요? 아이고, 어, 부처님이 지은 인연의 과보는 깊은 산속에 숨는다 하더라도, 깊은 바닷속에 숨는다 하더라도 피할 수 없다고 했더니 결국은 음, 빚을 지니까 빚을 갚구나 이렇게 생각 받아들이시면 돼요. 받아들이시면. 근데 이제 공부를 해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제가 여러분들이 정토에 와서 이렇게 봉사하라 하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스님은 뭐 저리 와서 일하는 건 뭐 괜찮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죠. 여기 와서 봉사하는 그 마음가짐은 어때요? 굉장히 좋은 마음이잖아요. 그죠? 그 좋은 마음이기 때문에 그건 자녀교육에 굉장히 영향을 줍니다. 아이들이 모르고 밥 안 해준다고 불평하고 뭐 안 한다고 불평하고 이렇게 해도 엄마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이가 느끼고 이렇게 봉사하는 사람은 그 마음 자세가 다르기 때문에 그 아이들에게 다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무슨 손해날 일을 뭐 때문에 시키겠어요? 절리고 해가 뭐 하려고? 이것이 여러분들 인생에 도움이 되니까 하지. 여러분들 인생에 손해난 일까지 만들어가면서 이 절을 운영해서 뭐 하겠어요? 돈벌이 하기 위해서? 돈 벌려면 내가 학원 선생 하든 딴 거 해가 벌지 뭐 때문에 이거 해가 벌겠어요? 어?